어, 시작됐습니다. 자, 자, 우리가 노리는 거는 샤오미 바, 배터리 만 사백, 만 사백짜리죠.
네, 이게 one kill one shot. 예, one kill one shot으로 갑니다.
네, 이쪽으로 한번 볼까요?
예.
네, 한 방에 될 수 있죠. 한, 한 방, 한 방, 했어.
그렇죠. One kill one shot.
자, 우리가 지금 삼천 원이 남은 상태에서 이천, 이천 원에 뽑았어요.
자, 자, 이천 원에, 이천 원에
이천 원에. 이천 원에 뽑았는데 오늘 성과가 너무 좋아요. 삼만 원, 삼만 원에 요거 뽑았고요. 삼만 원에 요, 요거 뽑고, 요거 이천, 이천 원에 뽑고요. 지금 이번엔 요번엔 뭘 노리시려고요?
이제 뭐, 어, 쓰레기 철거해야죠. 예.
자, 쓰레기 정리. 쓰레기 정,
아, 아, 요거는, 예, 한 번 각이에요.
아, 한 번만 더 밀면, 한 번만 더 밀면 되겠네.
한 번 각. 예, 한 번 각이고요. 일 타 이 피 가겠습니다.
네, 두 개.
요걸 밀어서 두 개로.
자, 지금 보실 장면은 일 타 이 피라는 기술이에요.
예. 일 타 이 피. 예.
예.
일 타 이 피 기술 들어갑니다.
예, 뽑기 경력 인생을 걸고. 자, 밀어봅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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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타 이 피. 일 타 이 피, 일 타 이 피, 일 타 이 피, 일 타 이 피, 일 타 이 피.
일 타 이 피. 일 타 이 피.
예.
네. 하나만 뽑아야 되겠다.
자, 이제 마지막 한 번의 찬스.
네.
자, 어디를 공략해야 되죠? 이거 같은 경우는.
아, 요거는 대각으로 딱 저 각에, 예, 저 각에 이용하면 정확합니다.
네. 아, 저기 왼쪽이요. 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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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도. 예, 오케이.
예, 정확합니다.
자, 일 타 이 피 노려봅니다. 자, 예, 예, 하나 나오게 돼 있겠죠.
아, 일 타 이 피는 아니고 이거는 무조건 하나 나옵니다. 예, 하나는 무조건 나오고, 예.
자, 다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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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이거, 어우, 요것도 천 원인데, 이거 천 원 각입니다.
<laughs> 나왔어요. 예. 아, 이게 천 원인데 이거를 해야 되나?
자, 예, 이 천 원 각인데, 아, 천 원짜리 없죠.
혹시 천 원짜리 있으세요? 아, 저 천 원짜리 있죠.
예, 이건 천 원 각입니다.
네, 돈을 든든히 챙겨왔으니까요.
예, 아, 이거, 천, 어이구, 돈이 막 굴러들어요.
돈 날라다니네요. 돈이 날라다녀.
이건 천 원 각입니다. 천 원 각에 이건 주셨어요.
아, 오늘은 아, 뭐 저렴하게 해가지고 어, 뭐 완전히 이거 기계업자 망하겠는데요.
네. 오늘 개이득을 지금 많이 봤습니다. 오늘. 어.
기계업자 싸우겠는데?
오늘 개이득 많이 봤기 때문에 저 샤오미까지 했기 때문에, 예.
자, 쓰레기 청소. 자, 쓰레기 청소 해줍니다. 아, 자, 집에 가시죠 이제.
이, 이거 천 원은 저 빌려주세요.
<laughs> 이제 용빈이 하나 갖다 주세요.
예, 예, 그러니까요.
네, 용빈이 하나 갖다 주세요.
아, 제가 그, 그 대신, 어, 저기 나노 하나 드릴게요.
네, 네. 네, 아유, 좋습니다.
<laughs> 우리 못 맞췄던 나노 드릴게요.
<laughs> 자, 쓰레기 청소.
예, 쓰레기 청소 갑니다.
자, 자, 재활용 청소, 쓰레기 청소. 정확해요? 언제나 정확해요. 아유, 자, 축하합니다.
아, 아,
축하해요. 저기 집에 가시죠, 형님. 가시죠.
이거는 뽑아야 되지 않을까요?
여기다가 지금 내가 봤을 때 이거 한번 잘못 밀면 또 추가로 미,
아니에요. 한 번만 딱. 만약에 안 되면, 예, 바로 포기하겠습니다.
추가로 또 천 원 더 들어가야 되는 상황인데?
안 되면.
추가로 천 원을 더 들어가서, 잠깐만요. 약간 왼쪽을 밀어보세요. 그러면은
아,
지금 아이언맨인데 우리가 지금 쓰레기 청소를 하겠다고 돈을 삼천 원을 넣었어요, 여기다.
그러니까요.
자, 어, 정확하네요. 역시 정확해요 아주.
아,
자, 밀 준비 하시고요.
아우, 어려웠습니다.
들어왔습니다.
아우,
어, 들어왔네.
예.
자, 들어왔습니다.
아유, 이거 지금 그래도, 그래도 말이죠.
들어왔어요. 네.
이 샤오미가 이게 지금 만 사십짜리, 만 사백짜리 이거 최소 못돼도 이만 원 이상입니다.
네. 이걸 우리가 얼마에 뽑았죠?
어, 어, 만 원, 아, 오천 원 넣어가지고, 오천 원 넣어가지고 한, 두 번 만에 뽑았죠.
오, 어, 오천 원. 음. 아, 그렇죠. 그리고 삼천 원 남은 걸로 예, 어, 아이언맨 두 개.
예, 그리고, 예, 그리고 나서 우리가 삼천 원 더 투자하고 했으니까 하여간 요거 다 해서 만 원을 뽑았다고 생각하면 돼요.
어, 어, 괜찮네요. 어, 게이드.
예, 개이득 봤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예, 개이득. 예.
여기까지 하고 들어가겠습니다.
네. 어, 어. 아유, 아유, 이거, 이거 얼마짜리인지 아세요?
형, 이거 가져가고요.
네.
나노.
네.